인종, 장애, 성별 등 아무런 편견 없는 세상을 만들자는 마인드인 피씨주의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정치적으로 올바른 길로 향하기 위해 흑인을 영화 주인공으로 등장시키고 장애인이 주연 캐릭터로 등장하는 것이 전혀 이상하지 않은 세상을 만드는 것이 목적이죠. 하지만 천구백구십팔 년 플레이스테이션의 한 게임은 장애인, 여자, 사회적 약자를 등장시켰다가 게임을 발매하지 못하도록 처분되었습니다. 그 게임의 이름은 바로 스릴 킬이라는 게임인데 천구백구십팔 년엔 사람들이 피씨주의를 아직 인식하지 않은 때였고 설령 인식하고 있다고 해도 게임의 약자가 등장하는 것은 오히려 반가운 일일 텐데, 그렇다면 왜 피씨주의를 게임에 넣어서 게임이 발매 중지되었는지, 그리고 어떤 게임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공포, 미스테리, 괴담, 공미괴.
스릴킬의 스토리부터 말씀드리면 이러합니다. 죄를 지은 열 명의 영혼들이 지옥의 여신 마루카를 만나게 됩니다. 마루카는 죄인들이 참가하는 격투 대회를 열었고 그 대회에서 우승하게 된다면 부활시켜주겠다고 약속하죠. 그리고 그 격투기에 참가하는 캐릭터들이 바로 신체 콤플렉스가 있는 남성이나 혹은 남성 혐오증에 걸린 어린 서커스 여자 단원 등 조금 많이 자극적인 캐릭터들이 등장합니다. 캐릭터가 자극적인 만큼 하는 행동 역시 과격해서 문제가 되었습니다. 격투가 시작되면 게이지를 모을 수 있었고 게이지를 다 모으게 된다면 상대를 처형시킬 수 있었는데 캐릭터마다 처형 모션이 달랐고 그 중에서는 성행위를 묘사하는 처형 장면이나 노출이 심한 캐릭터들이 있었기 때문에 결국 여러가지 소음이 많아 정식 출시를 취소해버렸죠. 그렇다면 대체 지옥에서 격투를 하는 캐릭터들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을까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벨레도나, 직업은 주부이자 도서관 사서입니다. 나이는 스물세 살이며 사망 원인은 목욕 중 감전 사고를 당해 사망했죠. 특이한 성적 취향을 가지고 있고 학대가 취미이며 좋아하는 것은 캐슈와 초콜릿 쿠키입니다. 지옥 격투에서 승리하여 두 번째 삶을 살 수 있는 엔딩을 볼 경우 남편이 자신의 여동생과 바람피는 것을 알게 되어 숨겨놨던 가죽옷과 전기 채찍으로 남편이 집에 오기를 기다립니다. 클리터스, 직업은 사냥꾼이고 나이는 알 수 없습니다. 사망 원인은 기생충 감염으로 죽었으며 동물을 괴롭힌 전과가 있습니다. 인간을 재료로 만든 소세지를 몰래 팔다가 결국 본인도 그 소세지를 먹고 감염되어 사망하게 되죠. 엔딩은 소세지 공장의 위생 검사를 하러 온 공무원을 기계로 밀어넣어 소세지로 만듭니다. 닥터 파우스투스, 서른일곱 살의 성형외과 의사입니다. 좋아하는 음식은 에스카르고라는 달팽이 요리이고 동물을 해부하는 것이 취미인데 생긴 것처럼 정신이 나가버려서 스스로의 턱에 곰 덫을 이식하여 사망했습니다. 엔딩은 진료를 받으러 온 환자에게 본인과 똑같이 곰 덫을 이식합니다.
임프, 서른아홉 살 공무원입니다. 취미는 아주 건전하게도 교회 합창단에서 노래를 부르는 것인데 좋아하는 음식도 평범한 캐비어 요리였죠. 단순히 짧은 다리가 콤플렉스였던 그는 억지로 다리를 절단하여 의족을 이식했다가 합병증으로 사망하게 됩니다. 엔딩은 나폴레옹 콤플렉스를 극복하고 키가 커져 대통령에 당선되는 꿈에서 깨어 의족을 보며 눈물을 흘립니다. 지금까지 나온 캐릭터들 중 제일 정상적입니다. 맘모스, 스물여섯 살의 우체부입니다. 취미가 소프트 재즈 감상이고 좋아하는 음식이 감자만두인데 한 가지 특이한 점은 극단적인 분노 조절 장애가 있습니다. 정말 조절이 안 되는 수준이라 사망 원인이 화를 참지 못하고 스스로 목숨을 끊어버리죠. 생긴 것도 마치 헐크처럼 생겼습니다. 엔딩은 새 삶에서도 분노 조절 장애를 치료하지 못해 죄 없는 사람을 살해합니다. 오드볼, 에프비아이 소속 연쇄살인범 프로파일러입니다. 서른한 살이며 원래는 살인범을 연구하다가 스스로 살인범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구속복을 입고 있죠. 사망 원인은 한 사건을 조사하던 중 제자의 실수로 총격을 당해 사망하게 됩니다. 엔딩에서는 이전의 삶과 똑같이 사람을 살해하고 똑같이 구속됩니다. 토멘터, 오십일 세의 판사로 취미가 무척 특이합니다. 돋보기로 개미를 태워 죽이며 희열을 느끼는 것이 취미인데 그의 가학성은 동물에 그치지 않고 법의 심판을 받지 못한 죄인들을 고문 후 살인하게 됩니다. 그리고 살인죄가 성립되어 전기의자에서 생을 마감하고 지옥 격투에 참가하게 됐죠. 좋아하는 음식은 마요네즈를 듬뿍 뿌린 베이컨 치즈 햄버거입니다. 엔딩은 역시 이전의 삶과 동일하게 죄인을 고문실로 데려와 고문을 즐기는 삶을 살아갑니다. 바이올레, 열아홉 살의 서커스 단원입니다. 몸을 꺾는 묘기인 contortion이 주특기인데 남성 혐오증에 걸린 그녀는 두 번째 삶을 살 수 있는 엔딩을 볼 경우 서커스 중 무대에 난입한 남자의 목을 꺾어 버립니다. 좋아하는 것은 프레첼입니다. 격투 중 인간이 아닌 뱀처럼 움직이는 모습이며 그녀가 남성 혐오증에 걸린 이유는 공연 탈의실에서 알 수 없는 남자에게 급습당하며 생기게 되었는데 이유를 들어보니 혐오증이 생길만도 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옥에서 토너먼트를 개최한 비밀의 신 마루카. 그녀의 스토리는 비밀로 공식적으로 공개된 부분은 없지만 캐릭터 자체만으로도 매력적입니다. 그녀가 주최한 대회에서 싸울 수 있는 장소는 고뇌의 방, 화장터, 정신병원 등 보기만 해도 음기가 가득한 곳들이었고 스릴킬은 너무 자극적인 설정들과 많은 논란으로 인해 미출시되었지만 스릴킬과 똑같은 엔진을 사용한 우탱클랜 샤오린 스타일이 발매됩니다. 그리고 무사히 정식 출시하게 되는데 갑자기 뜬금없이 우탱클랜이 나와 당황스럽지만 멤버들이 직접 더빙도 하고 음악 작업도 했다고 합니다. 게임 설정 자체와 행동 묘사는 잔혹하지만 게임성으로는 진심이었다는 점이 느껴지는데 그래도 스릴킬이 미발매된 것이 많이 아쉬웠는지 개발자가 특별한 장난을 해두었죠. 발매를 위해서 많은 검열 후에 출시된 우탱클랜 샤오린 게임 설명서에 인쇄되어 있는 특별한 코드를 입력하게 되면 검열되지 않은 피 튀기는 장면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스릴킬이 출시 준비를 하던 시절은 피씨에 대한 인식이 없어서 순수하게 잔혹성 하나만으로 출시가 어려웠을 만큼 지금 다시 봐도 기이한 게임인데 발매되지도 않았지만 사람들에게 큰 관심을 받고 몇몇 캐릭터들은 아직까지도 팬아트가 나올 만큼 인기가 있다고 하는데 어떤 캐릭터들일지 짐작은 됩니다. 캐릭터 설명을 들었을 때 여러분들은 어떤 캐릭터가 제일 마음에 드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줘.